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록입니다. 오늘은 요 금전수, 돈이 생긴다는 금전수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이게 지금 금전수 키가 크거든요. 이렇게 키가 이렇게 어떻게 크냐면 이만 이 정도로 되게 키가 큰데요. 지난번에 유튜브에 제가 요, 어, 요 대를 이렇게 전부 잘라서 물꽂이를 했거든요. 저번에 물꽂이 해서 뿌리 나갖고 심는 걸 영상에 올렸었는데, 어, 그거 자르고 나서 요렇게 너무 숱도 많고, 어, 늘어지고 또 크고 너무 많이 생겨서 제가 분갈이 한다고 조금 잘라갖고 물꽂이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뿌리가 다 나서 심는 거를 영상에 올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새싹이, 지금 자르고 나서 새싹이 많이 났죠. 이렇게 너무 예쁘게 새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금전수 이렇게 주렁주렁주렁 잎이 달려서 이렇게 돈이 생긴다고 돈나무 금전수, 돈이 많이 생긴다 그러죠. 그리고 제가 또 요, 요도 한두 개도 더 잘라야 되는데 너무 많아서 어, 좀 키가 커서. 근데 제가 여기 또, 어, 지난번에는 심어가지고 지인을 줬어요. 두, 화분 두 개 심어가지고, 어, 요, 요렇게 잘라난 걸 뿌리 내려서, 음, 심는 걸 영상에 올렸었는데, 가를, 예, 걔를 지인들 주고, 어, 요 또 새로 요 몇 개 잘라놨어요. 이렇게 잘라 물꽂이 해놓고, 여기 저번에 유튜브에 올렸었는데 얘들은 제가 그냥 아직 그대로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어떻게 됐냐면, 어, 그대로 여기 가득 들었는데 잎만, 잎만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알이, 알이 한 개도 없는 상태에서 이 뿌, 잎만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톡 따서 그냥 톡 따서 담가 놨었는데, 이렇게 알이 생기고 나서 뿌리가 이렇게 나와요. 지금 전체가 다 이렇거든요. 보실래요? 다 이런 식으로 뿌리가 전부 가득. 근데 얘들은 제가 계속 안 심고, 어, 더 보려고 합니다. 이쪽에도 거기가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알이 생기는데 한참 걸리고 그 다음 뿌리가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얘들은 또 뿌리에서 또 어떻게 삭이 나는지 제가 확인을 하려고 이렇게 그냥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에는 새싹, 이 돈나무 금전수 이 새싹 나오는 게 너무 색싹, 색깔이 이뻐요.
연두색으로 반짝반짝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금전수 심어 놓으면 이게 많이 퍼져요. 이게 가지수도 많아지고. 그러면은 저처럼 잘라서 물꽂이 하고 이렇게 물꽂이 하고 또 잎도 따서 이렇게 이렇게 물꽂이를 하고 그러면 새싹도 예쁘게 나고 또 얘들도 화분도 꽉 차지 않고 이렇게 이제 요 잘란 거는 제가 몇 개 뽑아냈는데 어 이게 말라요. 마르면 뽑아내면 되거든요. 아, 아직, 아직 덜 말랐는데 어 마르게 되면 얘들을 뽑아내면 돼요. 그래서 그냥, 그냥 이 화분에 계속 놔두고 이렇게 얘들은 잘란 아마 영양이 될 거예요. 옆에 삭한테서. 그러고 나서는 말라요. 그러니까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금전수. 제가 금전수 키우는 걸 어, 보여드렸습니다. 금전수 물 주는 거는 예, 뭐 아시죠? 보통 겨울에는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고요. 한 이십 일에 한 번 줄 때도 있습니다. 날씨가 되게 좋으면. 여름에는 한 열흘에 한 번 줄 때도 있습니다. 여름에는 조금 자주 줘도 돼요. 한 달에 한 두세 번 줘도 됩니다. 근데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니면 두 번 이렇게 주면 됩니다. 얘들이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요. 이렇게 전부 얘들이 이게 다 물을 머금고 있대요. 이 대가. 그래서 이런 대들이 물을 머금고 있다 하니까 너무 물을 많이 주면 썩어요. 금전수 자체가. 그래서 오늘 금전수, 예쁜 금전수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집에 예, 하나씩 키워보세요. 돈이 들어옵니다. 초롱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